기름 탐정 세계를 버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가르쳐준 둘, 셋, 넷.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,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. 미움 다툼 시기를 버리고 우리 서로. 아멘. 아, 에너지가 장난이 아닙니다, 우리 친구들. 자, 우리 잠시 자리에 앉아볼까요? 아, 원래는 한 곡 더 했는데 어, 시간이 다 됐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있다가 다시 찬양할 건데요. 자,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렇죠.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모였죠. 우리가 지금 방금 아, 아, 아 하면서 뭐 했어? 찬양했어요. 우리 몸으로도 율동하면서 찬양했어요. 그렇죠? 할렐루야 하면서 아멘 하고 대답했어요. 그렇죠? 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냐면 한 분 때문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어떤 분이실까요? 아, 예수 그리스도. 따라해볼까요? 예수 그리스도. 율동할 때 친구들 다 어디 갔어? 다시 예수 그리스도. 그렇지. 저기 지방의 교회들도 들리도록 예수 그리스도. 아멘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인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또 앞으로.